안녕하세요. 쑤니네농장입니다. 오늘 쑤니네농장에서 할 일은 축사의 사이드 자동 개폐기 이 바람막이를 잡아주던 끈들이 다 망가져서 그 끈들을 교체를 해주고 그 끈을 잡아주는 고리도 교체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물받이를 이용해서 물이 안으로 비가 오면 튀지 않도록 하고, 또 비가 오면 유관과 이 바닥 콘크리트 사이가 벌어져서 다 그 사이로 흘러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물받이를 이용해서 안 들어가도록 하는 작업을 오늘 해줄 거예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중간에 하나씩 더 하는 거지?
응, 2,500원. 뭐 내가 14 써있잖아. 너무 깊이 뚫으면은 이게 안 나온다, 볼트가. 이게 신호대라고 이게 끊어지잖아.
36개에다가 가운데 또 중간에 하나씩 하나씩 박아주는 거 아니야?
다 끊어지잖아. 그 끈도 이게 지금 너무 끈도 너무 얇은 거 있어. 이만한 거 있어.
아, 더 넓은 걸로?
좀 넓은 걸로 사왔어.
이게 올겨울 바람이 너무 세서 이거 다 찢어지고 다 끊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개폐기가 덜렁덜렁덜렁덜렁 하지. 3단인데.
40cm?
조리개를 끼는 것도 있는데 이게 형이 있어서.
하우스 물받이를 대에다가 걸쳐서 꽂아줄 클립이고요. 이게 하우스 물받이. 하우스 물받이를 이제 저희에다 쭉 펼쳐서 걸쳐서 클립으로 꽂아줄 거예요.
이쪽으로 당겨야 돼?
아, 이거 보러 왔지. 때마침 하길래.
저 옆에 거 봤냐?
예. 아, 기가 막히던데요?
아니, 그래?
이거는 그냥 니은자로 하게끔 하려고 일부러 지금 접는 거예요? 꺾어지게, 이렇게 꺾어지게?
아, 그죠?
아, 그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빼면 얘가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던져보면,
이게 하우스 치마라고요?
이렇게 딱 해주면, 그래갖고 여기다가 그 깍지 끼고 여기다 피스 하나 박아주면, 세 개 박아주면 깍지.
이 클립 하나당 피스 하나?
아니, 클립은 그냥 막 있는 데 그냥 계속 막 껴놓고, 피스는 한 3개 정도 한 칸에.
한 칸에 3개 정도.
그러면은 요 피스 박으면 여기가 안 찢어지나? 괜찮나?
깍지 들어가잖아, 깍지.
깍지가 뭐?
클립 이렇게 생긴, 이렇게 딱
클립 깍지.
아, 클립
깍지.
끼우는 거.
깍지.
여기서 깍지 끼야지. 이거 그냥 여기다 피스 넣는 게 아니고, 저기, 저 후대 보면 깍지 있잖아.
깍지.
하우스 깍지. 개폐기 이거 깍지.
예.
여기다 깍지를 끼야지.
그래서 깍지에다 이렇게 박는다고요?
깍지 끼고 여기다 깍지에다 피스하고 여기다 구멍 같이 박아보면 되지.
같이.
근데 깍지를 많이 껴놓고,
어, 아, 깍지도 엄청 들어가겠는데 축사가 길어서.
나한테 잘 보이면 내 깍지 다 줄게.
<laughs> 아니, 아니 세배라도 절이라도 드려야 되죠.
양쪽 다 한 만큼. 너 이거 할 거냐?
<laughs> 해야죠. 저 이거 해야 돼. 물이 아니 물이 형님 장난 아니에요. 물이 막 겨울에는요. 여기가 햇빛이 예, 네,
니거 이쪽에 특히 이쪽 있지? 이게 이것을 왜 하냐면 겨울에 떨어지잖아. 여기 물통이잖아.
네.
여기가 다 얼어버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물통 청소하러 갈 때, 물통 청소할 때 그래 맞아 그렇게 얼어.
이렇게 얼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
나도 여기 조심조심히 다녀서 물통 청소할 때.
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여기까지 하는 이유는 내가 유관이 100짜리야.
네.
이것도 마찬가지. 100개 1년 지나면 벌어진단 말이야. 이게 한 몸에 안 돼.
그렇죠. 한 번에 안 되죠.
그럼 물이 웬만한 물이 오면 이리 다 들어가.
아,
비가 많이 왔을 때나 이리 넘치지 이리 다 들어간다고 물이.
아. 그러니까 열로 비 이렇게 어느 정도 적당히 올 때는 일로 여기로 다 들어가겠네.
그 웬만한 비는 그냥 다 이리 들어가. 그냥 떨어지면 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되냐. 이게 계속 들어가면 이 밑으로 들어가잖아.
이 밑으로 들어가겠죠.
밑으로 들어가면 밑에 흙이, 흙 놨던 흙이 점점 점점 밀려가.
네. 점점 일로 이렇게요.
밀려가면서 얘가 어떻게 되냐. 꺼지잖아.
꺼지죠.
지금 꺼지잖아. 지금.
그네.
저쪽은 지금 일전이.
여기가 솔찬해 버려졌어요.
이게 처음에는 좀 붙어 있다가 나중에 지금 저거 흙도 그리고 이제 여기 좀 벌어진 상태 물이 점점 점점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물이 갖고 조금씩 조금씩 하면 시간이 이제 1년 지나면 더 벌어져.
이제 이게 흙이 이제 또 숨이 죽고 하니까 이제 예, 계속 들어가니까.
물 더 많이 들어가고 또 얘가 또 꺼져.
아,
왜냐면 깎여 나갔으니까 유관이 꺼진다고. 지금 유관이 지금 여기보다 일전 꺼졌잖아.
아, 그죠.
다 꺼졌잖아, 일전이.
이 지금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좀 꺼졌네요.
거기는 괜찮은데 저쪽 가면 다 꺼졌잖아.
어,
꺼진 데는 푹푹 꺼졌어. 그 사이로 물이 다 들어가니까. 그러면 얘 옆에 웬만하면 이렇게 들으면 물이 이 유관으로 다 떨어지지. 저 지붕에서 조금씩 오면 다 떨어지지. 그 여기가 기름은 내가 딱 맞춰 자르면 되지. 그리고 여기까지 피스 박을 필요는 없고, 여기 중간에 그 플라스틱 그 드릴 뚫어갖고 플라스틱 박고 피스 하나씩 박으면 돼.
네, 네. 아,
특히 이제 스텐 피스 박으면 더 좋은데 스텐 피스는 좀 비싸고 하니까.
이게 거의 반영구적이라서 오래 쓰죠.
이건
이거 밟지 않는 이상은.
안 찢어. 지금 내가 밟아도 안 찢어지잖아.
그러니까 엄청 두꺼운데.
이거 지금 그 하우스에서 지금 10년 써도 이들이요.
아,
이게 10년 정도 썼었던 거예요.
이게 한 100m요?
니거하고 내 거하고 똑같아요.
아,
다른 방법도 있는데, 어? 다른 방법도 있는데 다른 방법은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
예.
이 방법은 내가 지금 돈이 안 들어가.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봐봐. 내가 여기를 하나씩 빵꾸 뚫었어.
아.
끈이 5m니까 끈이 나팔거린단 말이야.
아, 이 맞다. 이것도 있고 나 이 생각 못했네. 아, 이거.
그래서 내가 지금 5m 바로 저기다 지금 시험관에다 걸었지? 지금
이 생각, 이것 때문에 일이 커지겠구나.
봐봐. 지금 시험관 걸었잖아. 이거 불러볼게.
예.
시험관 하나는 양쪽은 파이프도 기는 건데 원래대로 그냥 걸으면 돼.
예.
그럼 저기 시험관에다 걸어서 이걸 이제 얘를 내가 이 고리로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서 하고 나면 얘가 있는 데만 내가 망치로 쳐서 빵창 뚫을 거야.
예.
빵창 뚫으면 얘 그것만 나오잖아.
예.
그러면 이거 고리를 내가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게 고리를 하면은 이게 안 끊어져. 나 지금 다 끊어져서 새로 다 바꾼 거야 지금.
아.
그러면서 하나씩 더 된 거야 내가.
하나, 이게 하나씩 더 있어야 되겠네요. 예.
이게 냐면 5분 다 보니까 이게
예. 맞아요, 맞아요.
덜컹덜컹 덜컹덜컹.
맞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는 이게 달렸잖아.
예.
이게 달렸으면 이게
끊어진다 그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묶었잖아.
예.
이게 이렇게 양쪽
이쪽이 끊어져요?
자꾸 양쪽에서 이렇게
다.
아,
흔들흔들하면
흔들 바람 부는 게 흔들흔들 이렇게 기스가 난단 말이야.
아,
날카로워서.
날 건단 말이야. 그래서 끊어져 내가 지금 다 띈 거야. 띄고 얘는 이 링은 링이잖아, 링.
아, 이거 그러면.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원래 엿다 먹잖아요, 원래. 먹을 때도.
죽지 않겠어.